제가 잘못 이해를 했네요. 오키르르?
쌀먹히 이름 좋다. 쌀먹히.
몰랐어. <laughs> 아, 르르땅 방송 보고 있었는데 뭐 게임 찾아서 뭐 주의 봐서 올려달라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낚시글 올렸거든요.
<laughs>
<laughs> 르르땅 찾는 게임 여기 있어 해놓고 힝 속았지? 주르르 바보. <laughs>
쭈라루 바보. 아니 부가땅 카톡 답장하라고.
이때 화들짝 놀랐어. 엥? 카톡을 보냈어? 하면서.
<laughs> 상상이 된다.
Hey girl.
아이고, 내가 카톡을 안 받나?
몰랐어.
하는 부가땅.
상상하지 말아주겠어?
쏘리.
아, <laughs> 아, 나 씨.
답장 부탁드릴게요. 아, 키르르. 귀염 장난 뭐 저 정도는.
<laughs> 아, 참. 쓸데없이 잘